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루가 끝나고 이렇게 일기를 쓰고 있어요. 요즘 한국에서의 생활이 참 재미있고 새로운 경험들이 많아요. 특히 오늘은 시간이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서 그게 조금 아쉬웠어요. 오늘은 아침 7시에 일어났어요. 사실 일찍 일어나는 건 좀 힘들지만 한국에서는 일찍 시작하는 일이 많아서 어쩔 수 없어요. 학교에 가기 위해 8시쯤 집을 나섰어요. 학교까지는 버스로 약 20분 정도 걸려요. 그런데 버스를 타고 가는 동안 매일 똑같은 길을 지나는데 어느 날은 조금 더 멀리 느껴지기도 하고 어느 날은 더 빨리 도착하는 것 같아요. 시간은 정말 언제나 같아도 그걸 어떻게 느끼느냐에 따라 다르더라고요. 학교에 도착하고 나면 가방을 챙기느라 정신이 없어요. 가방 안에는 교과서, 노트북, 그리고 요즘 들어 꼭 챙기는 커피가 있어요. 커피는 학교에서 친구들이랑 함께 마시기도 하고, 시험 전날은 집중력을 높이기 위해 마시기도 해요. 가방에 뭐가 많다 보니 무거운 날도 있지만 그 무거움 속에서도 나는 또 뭔가 새로운 것을 배우고 있다는 생각에 기분이 좋아져요. 수업이 시작되면 선생님이 들어오세요. 한국에서는 선생님들이 수업 중에 아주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시고 때로는 농담도 하셔서 수업이 지루하지 않아요. 특히 오늘 선생님이 해주신 이야기가 기억에 남아요. 시간을 잘 관리하는 사람은 결국 더 많은 기회를 얻는다 라고 하셨는데 그 말이 머릿속에 계속 맴도는 거예요. 선생님은 항상 학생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시려고 노력하시고 그 덕분에 저도 더 열심히 공부하고 싶어져요. 수업이 끝나고 나서 친구들이랑 짧게 커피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한국에 와서 이렇게 친구들과 소소한 대화를 나누는 게 정말 좋아요. 그 작은 순간들이 제일 소중하게 느껴져요. 오늘도 하루가 빠르게 지나갔지만 그 속에서 얻은 것들이 많아서 만족스러워요. 시간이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 순간을 잘 보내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내일도 또 새로운 하루가 기다리고 있겠죠? 그럼 내일도 열심히 즐겁게 하루를 시작해야겠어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루가 끝나고 이렇게 일기를 쓰고 있어요. 요즘 한국에서의 생활이 참 재미있고 새로운 경험들이 많아요. 특히 오늘은 시간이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서 그게 조금 아쉬웠어요. 오늘은 아침 7시에 일어났어요. 사실 일찍 일어나는 건 좀 힘들지만 한국에서는 일찍 시작하는 일이 많아서 어쩔 수 없어요. 학교에 가기 위해 8시쯤 집을 나섰어요. 학교까지는 버스로 약 20분 정도 걸려요. 그런데 버스를 타고 가는 동안 매일 똑같은 길을 지나는데 어느 날은 조금 더 멀리 느껴지기도 하고 어느 날은 더 빨리 도착하는 것 같아요. 시간은 정말 언제나 같아도 그걸 어떻게 느끼느냐에 따라 다르더라고요. 학교에 도착하고 나면 가방을 챙기느라 정신이 없어요. 가방 안에는 교과서, 노트북, 그리고 요즘 들어 꼭 챙기는 커피가 있어요. 커피는 학교에서 친구들이랑 함께 마시기도 하고 시험 전날은 집중력을 높이기 위해 마시기도 해요. 가방에 뭐가 많다 보니 무거운 날도 있지만 그 무거움 속에서도 나는 또 뭔가 새로운 것을 배우고 있다는 생각에 기분이 좋아져요. 수업이 시작되면 선생님이 들어오세요. 한국에서는 선생님들이 수업 중에 아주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시고 때로는 농담도 하셔서 수업이 지루하지 않아요. 특히 오늘 선생님이 해주신 이야기가 기억에 남아요. 시간을 잘 관리하는 사람은 결국 더 많은 기회를 얻는다 라고 하셨는데 그 말이 머릿속에 계속 맴도는 거예요. 선생님은 항상 학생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시려고 노력하시고 그 덕분에 저도 더 열심히 공부하고 싶어져요. 수업이 끝나고 나서 친구들이랑 짧게 커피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한국에 와서 이렇게 친구들과 소소한 대화를 나누는 게 정말 좋아요. 그 작은 순간들이 제일 소중하게 느껴져요. 오늘도 하루가 빠르게 지나갔지만 그 속에서 얻은 것들이 많아서 만족스러워요. 시간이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 순간을 잘 보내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내일도 또 새로운 하루가 기다리고 있겠죠? 그럼 내일도 열심히 즐겁게 하루를 시작해야겠어요.